안녕하십니까. ENG 클래스룸 서민상입니다. 자, 이번 문제는 지금 이제 보시는 시간에 따른 전압의 그 파형이 지금 나와 있는데, 이 파형을 보고 전압의 실효값을 구해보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실효값 구하는 공식을 갖다 먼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압과 전류 뭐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데, 자, 일단 주기분의 1이 있고, 자, integral 0에서부터 한 주기까지 t까지, 지금 전압이기 때문에 v제곱 t dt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전체에 대해서 루트를 씌우면 되겠습니다. 루트. 자, 이게 VRMS가 되겠습니다. 실효값. 그래서 뭐 RMS라고 이제 저희가 보통 실효값을 얘기하는데, 이 지금 실효값을 구하는 공식의 모양을 보고 이름이 붙여졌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깥에 루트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은 한 주기에 대해서 적분한 다음에 그 주기로 다 나눈 값. 자, 여기 이제 평균이 되겠습니다. 평균이 되는데 평균을 갖다가 이제 mean이라고 얘기하죠. 뭐 average라고도 하지만 mean이라고도 합니다. 그 다음에 전압의 실효값을 구할 때는 여기가 이제 전압의 제곱 t가 되고, 전류의 실효값을 구할 때는 이제 전류의 제곱 t가 되는데, 여기 이제 제곱을 나타내는 자, square가 있죠. 그래서 앞자를 따서 RMS라고 이름이 붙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RMS만 기억을 하고 계시면 실효값을 구하는 공식이 어떻게 되는지 바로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보시는 것처럼 주기를 갖다 먼저 좀 구해야 되겠습니다. 주기는 어떤 패턴이 계속해서 이제 반복되는데, 그 반복되는 하나의 패턴을 진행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6까지가 되겠습니다. 6까지. 자, 0부터 6까지가 한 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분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그래프 자체가 틀리기 때문에, 자, 여기도 한번 써볼까요? 자, t가 자, 0부터 3까지, 자, t가 3에서 4까지, 자, 그 다음에 t가 4에서 6까지, 자, 이렇게 한 주기를 갖다 한번 좀 나눠봤습니다. 나눴을 때, 자, VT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VT는, 자, 첫 번째 같은 경우 보면은 이제 1차 함수 형태가 되겠습니다. 1차 함수 형태인데, 시간이 0에서 3만큼 증가할 때 전압값이 0에서 6만큼 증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제 이 기울기가 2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VT는 2t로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3에서 4초 구간에서, 좀 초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second인지 millisecond인지 표시가 안 됐기 때문에 3에서 4까지는 값이 6으로다가 일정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VT는 6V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4부터 6까지는 0이 되겠죠. 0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나눠놨으니까, 자, 요거를 구분을 해가지고 위에 식에 적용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죠. 주기가 6이니까, 자, 주기 t는 6입니다. 자, 일단은 6분의 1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6분의 1에, 자, 구간에 따라서 지금 전압을 구하는 그 값이 틀리기 때문에 구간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크게 좀 묶어보고, integral 0에서부터 3까지 VT가 2t이기 때문에 2t의 제곱 dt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3에서부터 4까지 또 나눠야 되겠습니다. integral 3에서 4까지 6이 되겠죠. 자, 6의 제곱 dt가 되겠습니다. 자, 뭐 뒷부분은 지금 어차피 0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까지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전체에 루트를 씌우면 VRMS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하나씩 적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분의 1에 2t의 제곱이니까 4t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4t의 제곱을 갖다가 적분하면, 자, 바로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 4t의 제곱이니까 4t의 제곱을 t에 대해서 적분을 하면 3분의 4 곱하기 t의 세제곱이 되겠습니다. 여기도 바로 써보죠. 3분의 4의 t의 세제곱.
0에서부터 3까지. 자, 플러스 6의 제곱이니까 6, 6, 36이 되겠죠. 36 상수를 갖다가 t에 대해서 적분하니까 36t가 되겠습니다. T 3에서부터 4까지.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루트를 또 씌워보죠. 자, 계산만 이제 한번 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다 하겠습니다. 6분의 1에 t 대신에 3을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3 곱하기 3 곱하기 3을 한 건데 밑에 3이 있으니까 없어지고 3의 제곱 곱하기 4에서 36이 되겠습니다. 36. 자, 0 집어넣으면 0이겠죠. 마이너스 0 그대로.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도 t 대신에 4를 집어넣은 값에서 t 대신에 3을 집어넣은 값을 빼는 거니까 플러스 t 대신에 4를 집어넣으면 t 대신에 4를 집어넣으면 얼마가 될까요? 아, 거기서 t 대신에 3을 집어넣은 값을 빼는 거니까 결국은 36이 되겠습니다. 자, 루트. 자, 그럼 72가 되겠죠. 루트 6분의 36, 36 해서 72가 되겠습니다. 72니까 12가 되겠습니다. 루트 12. 루트 10이니까 4, 3, 12 해서 2루트 2가 되겠습니다. 2루트 3. 자, 2루트 3 볼트가 되겠습니다. 최종값. 그래서 각각의 그 이제 그래프를 보고 일단 먼저 주기를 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처럼 이제 구간에 따라서 전압을 표시하는 그 값들이 좀 달라지는 경우에 그 부분을 갖다가 식으로다가 표현할 수 있으면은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